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공인회계사 지한송 회계사입니다. 자, 여러분과 같이 신용분석사 시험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만나서 대단히 반갑고요. 제가 신용분석사 1부랑 2부를 모두 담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1부 교수님 따로, 2부 교수님 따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저희는 1, 2부를 저 혼자 다 진행하는 점. 그래서 좀 더 1부와 2부의 연계성이 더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합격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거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할 건데요. 일단 신용분석사가 뭔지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용분석사는 그냥 자격증이에요. 자격증. 뭐 이거 가지고 뭐 취업에 100% 뭐 보장이 된다, 이런 거는 아닌데, 취업에 유리한 어떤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실무를 함에 있어서 특히 은행권에 승진할 때 이런 또 그 자격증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새 많이 뜨고 있는 자격증이니까 준비하시면 뭐 본인의 커리어를 위해서 뭐 도움이 무조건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먼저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주최를 하고 있고요. 객관식입니다. 객관식 오지선다고요. 그 다음에 계산기가 필요하거든요. 계산기. 쌀집 계산기가 필요해요. 뭐 카시오 14자리 계산기 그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은 뭐 당연한 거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신용분석사 시험은 1부랑 2부로 나눠진다고요. 자, 그러면 1부는 어떤 과목이 있고 2부에는 또 어떤 과목이 있는지를 간단하게 보시면, 자, 1부는 회계입니다. 회계. 회계. 그리고 2부는 재무분석이에요. 신용분석, 종합신용평가라고 되어 있는데 어쨌든 재무분석, 신용분석 요걸로 보시면 돼요. 자, 1부. 1부는 기업회계 기준. 회계 기준이 기업회계 기준이 있고 그 다음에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용분석사 시험은 중소기업을 좀 다루는, 중소기업의 재무분석, 신용분석을 다루다 보니까 중소기업이 보통 활용하고 있는 그 기준이 바로 일반 기업회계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신용분석 시험은 일반 기업회계 기준을 배우는데, 그러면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과 완전히 다르냐? 그건 아닙니다. 한 80%는 거의 똑같고요. 나머지 20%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을 공부하더라도 기업회계 기준을 잘 공부해 두시면 큰 무리 없이 따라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기업결합회계랑 특수회계가 있잖아요. 기업결합회계는 연결, 지분법, 두 회사를 합쳤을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분석을 할 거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할 거냐 그걸 배우는 거고, 그 다음에 특수회계는 이 기업회계 기준의 양이 되게 많거든요. 그 중에서 좀 지엽적인 부분, 좀 어려운 어떤 주제들 그런 것들을 여기에 빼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다 하나의 기업회계 기준인데요. 기업회계 기준인데 그거를 좀 세분화해가지고 구성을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부가 있는데요. 2부. 2부는요. 1부를 해야지만 2부를 할 수 있어요. 2부만 먼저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회계적인 지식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그러면 2부부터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 2부는요. 회계를 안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재무제표를 공부를 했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1부를 꼭 선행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배웠던 회계 기준을 이용해서 여기서 배웠던 재무제표 회계 처리들을 이용해서 재무분석, 현금흐름 분석을 합니다. 재무분석, 현금흐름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신용평가 종합 사례에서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자, 요거는 이따가 좀 설명드리기도 하고, 여기는 시장 환경 분석은 뭐냐? 요거는 마케팅, 뭐 일반 경영학, 뭐 경제학, 거시경제 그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요것만 놓고 보면 1부랑은 상관이 크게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2부 안에 들어가 있고 1부를 배워야지만 앞에 요 두 개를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2부를 공부할 때는 1부를 좀 선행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신용평가 종합 사례가 있죠. 신용평가 종합 사례. 얘는 뭐냐? 새로운 어떤 뭐 과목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긴 하지만 사실은 요 앞에 있는 세 개 있죠. 요 세 개. 요 세 개를 사이즈를 좀 크게 해서 만든 어떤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재무제표를 주고 감사보고서를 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풀어내는 그런 어떤 최종 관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점도 크잖아요. 그런데 요거를 따로 공부하는 건 아니고요. 얘를 따로 공부하는 건 아니고 얘네 셋을 다 공부하게 되면 그럼 얘는 자연스럽게 몇 번 연습하다 보면은 뭐 익숙해질 겁니다. 그런 식으로 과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만치는 않습니다. 이게 한 뭐 짧으면 한 달 공부해가지고 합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 평균 3개월, 3개월, 뭐 길게는 뭐 6개월까지 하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2, 3개월 정도 공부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부부터 해가지고 2부까지. 만약에 회계를 하나도 모른다. 그러면 조금 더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회계를 제가 뭐 차근차근 회계를 모른다는 가정하에 강의를 하기 때문에 잘 따라와 주시면 그래도 2, 3개월 안에는, 2개월 안에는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한 4시간에서 5시간을 꾸준히 2개월 정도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주 충분히 합격권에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 1년에 시험이 한 3번 정도 있거든요. 그걸 잘 찾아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고, 각 과목별 주요 학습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봐도 몰라요, 여러분. 요거 지금 봐도 모르고 대충 뭔지만 좀 알려드린 다음에 나중에 여러분이 다 공부하고 나서 여기 있는 학습 내용들을 보면은 좀 더 이해가 잘 될 겁니다. 자, 기업회계 기준 여기 보시면 어쨌든 재무제표, 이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그 원리 기준을 배웁니다. 매뉴얼을 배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재무제표의 작성 및 공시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그 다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기업결합회계, 두 회사를 합쳤을 때 합병을 한다든지 연결을 한다든지 두 회사를 합쳤을 때 어떤 식으로 회계 처리하는지. 그러면은 기업결합회계 굉장히 어렵겠죠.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그 논리의 끝을 쫓아가다 보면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은 공식만 암기하게 되면은 여기는 그냥 노다지예요. 노다지. 점수 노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식만 잘 암기하시면 되고, 사실은 실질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특수회계죠. 기업회계 기준에서 다루지 못했던 여러 주제들을 여기 특수회계에서 다룹니다. 뭐 리스라든지 외화환산이라든지, 외화환산은 요새 잘 안 나오고 이연법인세, 건설업 이런 여러 가지 특수회계들을 배웁니다. 아, 외화환산? 아, 외화환산 나와요, 나와. 이게 뭐 잘 안 나온다고 했지만 그래도 보수적으로 우리는 공부해야겠죠. 그래서 회계 이론 체계, 여기도 뭐 학습 목표 회계 이론 체계가 있는데 이 이론 체계는 앞에 기업회계 기준에서 배웁니다. 배우는데 여기서 또 특수회계에서도 다룹니다. 근데 저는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앞에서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배울 거거든요. 개념 체계라는 이론 체계 부분을 배울 거거든요. 그래서 특수회계에서는 요거는 다루지 않습니다. 얘는 다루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뭐 이 시험의 일부 면제 제도, 뭐 합격자 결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신용분석사 시험이 뭔지 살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신용분석사 1부 회계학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회계학 1 기업회계 기준 공부할 텐데 일단 목차부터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재무회계가 뭔지, 회계가 뭔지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재무회계 개념 체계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재무회계, 그 일반 기업회계 기준을 만들 때 원칙들이 있을 거거든요. 뭐 가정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원칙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 3번부터 본격적으로 나오는 개념이죠. 자, 근데 여기 2번 있죠. 재무회계 개념체계. 요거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가 기업회계 기준에도 있지만 특수회계에도 있습니다. 특수회계. 근데 우리가 공부할 때는 특수회계에서는 중복이니까 여기서 제대로 공부를 해볼 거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재무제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재무제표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자산, 부채, 자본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계정 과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과 매출채권, 재고자산, 금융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금융부채 나중에 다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사채, 채권채무조정, 그 다음에 충당부채, 종업원급여, 자본수익, 주당이익, 그 다음에 회계 정책이나 추정이 변경됐거나 오류됐을 때 어떤 식으로 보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 감사보고서, 공인회계사들이 이 재무제표가 회계 기준에 따라서 잘 작성됐는지 안 작성됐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단계죠. 여기까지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1부가 회계학 1부의 첫 번째 회계학 1이 끝나고, 그 다음에 여기는 회계학 2의 기업협약 회계랑 특별회계 요거를 나중에 공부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여기 있는 회계학 1의 기업회계 기준에 여기 있는 1 재무회계학, 그 다음에 회계 기준 요거를 일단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